청문회에서 요즘 관봉권 때문에 난리죠. 근데 증인으로 나온 최재현 검사가 증거 관리 부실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고압적인 태도를 보여 논란을 키웠습니다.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 표정 뭐죠? 진짜 열받네. 이 인간 좀 도라이 아닌가요? 여기까지 와서 검사질이네요. 이봐, 넌 여기 국민의 질문에 답하러 나온 증인이야. 뭐 저런 게 다 있어? 국민이 우습게 보여? 여기에 한술 더 떠서 마이크까지 위로 세우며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냈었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최재현 검사 마이크 똑바로 놔요.
네, 다음은 전현희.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하하하, 싸가지가 싸가지가. 저런 것들 때문에 검찰 해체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듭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 너무 당하고만 살았어요. 빨리 좀 수사해서 제발 저것들 빵에 좀 보내주세요.